앉아, 앉아, 앉아.
그래서 머리를 기른 이유가 스타트업에서 뭐라고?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근데 소개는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안 해도 돼. 그,
안 해도 된대요.
우리 그 친구 오래된 삼십 년째 친구인 방주영과
아 이름 밝히는 거야? 아,
그 아내
안 밝혀도 되는데.
가명으로 하려고 익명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그 아내 구이경 양.
와!
구씨와 방씨.
아, 구씨와 방씨.
아, 방, 방구 커플.
어, 그러네.
좀 그건 좀
그리고 선유리.
네.
선유리 안녕.
유리
몇 살이에요? 대답해.
<laughs>
귀여워.
대답해.
팔 개월이에요.
팔 개월 선유리. 오.
음.
오늘 남자의 스타일링에 대해서.
어. 남자의 스타일링. 남자의 스타일링의 모든 것.
아, 아 그루밍족이라고 하지.
왜?
이렇게 가꾸 요즘에 가꾸는 남자들.
아, 그래요?
네, 그루밍족이라고.
음,
오.
네, 이쪽 시장이 엄청 많이 성장하고 있죠.
맞아.
네.
음.
피부과도 그러고.
이 오빠가 그 재성 오빠가 요즘 외, 외모에 엄청 그거잖아.
근데 이 정도면 엄청도 아니에요.
그치.
음.
갑자기 많은 관심이 생긴 거지.
아, 그건 맞지.
그러니까 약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 그런 거 보이는데 사실 이렇게 좀 어느 정도 꾸미는 사람들 입장에서 되게 당연한,
음. 맞아, 당연한 거예요,
어.
음, 굉장히 당연한.
이게 진짜.
오. 어, 있어, 있어.
음.
근데 꿈, 꾸밈의 최근에 꾸밈의 이유 한재성.
뭐뭐 있는지부터 얘기해줘.
아, 그러니까 이게 음, 보통인 상태에서 꾸민다가 아니고 이제 거지, 약간 벼락거지라고 하잖아요. 벼락거지 외모가 돼버리는 거야.
왜?
그러니까 주위에 이제 관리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냥 거지가 아니라 벼락 거지는 뭐야?
음, 음.
상대적으로 가난해진, 그러니까
응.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주위가 다 부자가 되는
어.
어, 어, 어.
바람에
아, 진짜?
벼락부자 벼락거지.
음,
벼락거지라는 말이 신조어가 됐잖아.
음.
어, 몰랐어.
어.
오.
그래가지고 이게 벼락 거지 외모가 돼요. 그냥 다 이제 관리를 다 하기 시작해가지고 그게 눈썹이랑 털
음. 아.
음.
아.
종류를 가장 먼저 보고 그다음에 뭐 메이크업 이런 건 다음 문제고
음.
어.
머리나.
어.
그래서 이제 그 기본을 하기 위해서 관리를 시작을 해야 평균이 평균으로 가는 거예요.
난 그럼 평균 아래네.
어. 난 최근에 해줬잖아, 눈썹.
아저씨지. 응, 이게 이게 음,
어, 그러네. 어, 엄청 깔끔하다.
지영이가
오.
음, 음, 그렇게 해야 돼요.
나는
나도 나도.
근데
나는 관심이 없어.
난 내가 나도 못하는데.
오, 오천 원씩 받아야겠어.
어, 받아야 돼, 받아. 받을 가치가 있어.
그쵸?
아니 근데 이거 남자들은 미용실 사실 머리 자른 다음에 눈썹 다, 다듬어 달라면 다 해줘요.
해줘요? 왜 아,
음.
모든 곳이 다 해줘.
오빠도 말해 이제 해달라고.
맞아 맞아.
근데 남자들이 그런 말을 못 하거나 까먹지. 음.
눈썹이 없거나.
아, 근데 못할 확률도 있긴 하겠다.
나 눈썹 문신한 거야.
오,
그러니까 오빠 한 것 같아.
음.
진짜 완전 확실히 바뀌었다.
얼마 전에 했어.
네, 자기한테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
어, 야, 자기 관리를 하는 남자가
왜냐?
점도 뺐잖아요.
됐네.
음. 근데 지금 피부 트러블 났어.
또 상처 점 뺀 거.
근데 너의 주변인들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 아무래도 어쨌든 회사를 다니고 회사 주변에 그렇게 꾸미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그래?
현상이 없어.
여자들이 많잖아.
아, 그런 것도 영, 있을 수 있겠다.
그치.
누구 누구?
음.
여직원들이 많으면.
음.
반대로 난 남직원들이 꾸미니까 어 쟤도 이렇게 하니까 괜찮다 보고 할 수도 있고.
음,
남직원들 꾸미는 사람이 없어서 날 놀려 회사에서.
음. 음.
이렇게 꾸미냐고.
과하다고?
좋아하는 사람 생겼냐고.
너무 너무 초등학생 같아.
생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생긴 거 아니야?
근데 오빠 동생도 눈썹 한지 좀 됐잖아요.
음.
나는 그거 보고 와 진짜 꾸민다 이 생각했었지.
음.
확실히 보이는 게 중요하긴 해.
그치, 그치.
그래서 지금 오빠는 최근에 머리 다운펌 했고 눈썹, 점,
음.
되게 많이 하시네.
레이저, 수염, 수염 레이저 제모 돈 꽤나 꽤나 많이 나가는데?
제모.
아, 근데 훨 낫다, 진짜.
음.
진짜?
그 토, 토탈에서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어요.
어. 다운 펌이 나는 제일 잘한 것 같고.
처음에가 진짜 장난 난장판이었어.
원래 그 토만 머리 이상한 메, 메이플 스토리 머리 하고 다니다가.
아니 메이플 스토리 얘기가 계속 나오긴 했었어.
음.
메이플 스토리 머리 같다고.
응, 그치.
근데 다음 펌을 해도 메이플 스토리 같다는 얘기 나왔어.
그리고 여드름도 지금 싹 지금 치료하고.
아니야, 여드름은 아니야.
아, 그래?
어.
이거 이거 지금 트러블 났어.
내 어렸 아, 아, 이렇게 준 거야 이렇게.
밴드 잘못 붙여가지고. 음, 그게 넓 제가 넓게 붙여가지고 피부염이 지금 방금.
음.
아 맞다. 최근에 뭐 했었잖아, 희경이도.
응. 점 뺐는데 또 뺐어.
어.
점을 한번 싹 뺐는데 한 삼십 개 뺐나?
재발해 그게.
근데
아, 재발한가?
진짜 많이 뺐다.
음.
열 몇 개 남아가지고 약간 너무 많아서 좀
아니, 어, 아, 일부러 선생님 안 빼줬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음.
큰 거 약간 약간 굳이 약간 이런 것들 그런 거.
응.
음, 근데 아예 또, 또 싹 뺐구나.
음, 음.
아,
맞아. 요즘에 다들 관리를 하는 것 같아.
그리고 요즘에는 그 직장 생활을 해야 되니까 이게 한 번에 빼면 출근을 못 한대.
음.
막 덕지덕지 붙어 있어서. 근데 요즘에 안 붙이고 얕게 여러 번 패는 것도 있대.
맞아. 음, 안 붙이는 것도 있고.
아, 티가 좀 덜 나게?
예.
음,
아, 이 코로나 했을 때 했었어야 돼.
음, 음,
아, 마스크 쓰고 다닐 때?
응, 응.
그쵸.
근데 그때 또 그 생각 못 하죠. 어차피 마스크 쓰니까 티가 안
뭐, 음, 음,
아, 굳이 안 해도 된.
나니까.
맞아, 맞아.
어, 음.
그랬었겠다.
나도 여기 뾰루지 제거한 건데.
음.
음, 피부과 가서?
응.
음.
근데 한 번 더 다시 나가지고
아, 다들 이렇게 병원을 다니는구나.
당연히지.
확실히.
난 진짜 안 가다가 갔어.
음, 음,
결혼식 전에나 하지.
전에 했어야 되는데 <laughs> 결혼식 할 때 그냥 여기 있는 상태.
여기 나와 있어요, 이렇게.
어, 나와 있는 상태로 했어.
뭐, 사마귀 같은 게.
음.
맞아, 삼하고.
응.
아무튼.
아니, 근데 트러블을, 트러블 나면 어떻게 해요, 보통?
요즘에는 발라요, 약을.
와, 진짜.
오, 짠다, 민혁이는?
음, 음. 음. 짜고 원래 발라야 되는 건가 맞아요.
음.
손으로 뜯어.
근데 뭐 나지도 않았는데 너무, 그니까.
아, 또는 뜯는다고? 음,
너무 안 좋은데.
그 신경 쓰이니까 그렇지 뭐.
맞아.
아, 그냥 이렇게 무의식 중에 이렇게 생, 막 하다가 그냥 이렇게 뜯어버려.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중학생이냐고.
다 참아야지. 근데 나도 나도 못 참아. 나도 뜯어.
진짜?
음. 아무튼,
이제는 회복이 안 돼.
그래서 에크논이나 그런 거 있어. 여드름약. 그거 바르면 돼.
음, 맞아.
근데 누가 봐도 지금 여기서 너가 제일 안 괜찮아
괜찮아지겠지 뭐.
응, 맞아.
보이는데.
아니, 맞는데 이게 지금 지금 떼고 온 거야.
<laughs>
오기 전에.
약간 침도 고른 것 같은데?
침독이 아니고 그거 그거 그냥 그 접착 접착제 때문에.
여기 있는데?
음, 음. 그니까.
근데 그런 사람 많이 있어요.
음.
근데 이거 하룻밤 자면 다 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오빠는 머리를 왜 기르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내가 사실 내가 처음 기른 건 아니고 코로나 그, 그때 항암 치료를 했잖아.
음, 맞다.
항암 치료를 할 때 머리를 완전 밀고 나니까 한번 길러보고 싶은 거야. 근데
아,
아,
그때가 이천이십 년이었어. 삼 년 전에.
어,
음,
그래서 뭔데 이제 머리를 기르면서 이제 데이트를 하기 시작하고
음.
음,
사실 그때도 한 여기까지 길었는데 어, 그 입술까지 길렀는데
음,
앞머리가?
어, 앞머리 입술까지 길렀어.
뒤에는 자르고?
어, 그때 한번 만났어, 재성이.
어.
아니 뒤에 계속 길었지. 아, 뒤에는 잘랐어. 맞아. slick back 스타일 하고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때는 지금보다 좀 더
아,
음, 음.
슬림했고 근데 이제 그때 결혼 승낙 받으러 가면서 그냥 잘랐지.
아, 단정하게 또 헤어지.
어, 그래서 자르고 나서 이제 한동안 그게 없다가 첫 번째 이유는 이제 그 스타트업 준비를 하면서 약간 그런 여러 정상들 중에 약간 상대방이 각인시키고는 그 방법으로 머리를 밀든지 머리를 기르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겠다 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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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확실하긴 하지.
어, 너무 확실하잖아.
음,
아, 그 머리 길었던 사람 이게 바로 생각날 수 있긴 하겠다.
어, 예를 들어 뭐 빡빡이 김봉진 대표 배달의 민족 약간
음,
음,
이렇게 탁 각인이 되잖아.
음, 음, 맞아, 맞아.
그래서 빡빡이는 하기 싫어가지고 그때 기르려고 했었고 실제로 그때 창업 준비해서 만난 사람들이 내가 그때 머리띠를 항상 하고 다니니까 모두가
음,
음, 그럴 수 있지.
나를 쉽게 기억하는 거야. 머리띠. 어.
음,
그리고 그때 막 이제 애기 태어나서 나는 머리띠와 아기 아빠로 기억해달라 이렇게 <laughs> 항상
어,
음,
했었지. 되게 쉽게 기억하긴 했었어.
어, 음,
그게 첫 번째 이유였고 두 번째는 이제 그런 덱스를 비롯해서 장발
음.
음, 맞아.
남자들이 이제 쭉쭉 나오잖아. 어, 근데 물론 따라한다는 <laughs> 말을 듣고 싶진 않았지만 어쨌든 그것도 영향을 받, 다 받았지.
음, 트렌디한.
어우, 어지럽네.
음, 약간 그래서 그런 것들.
갑자기?
아니, 덱스를 따라한다고 하니까.
왜 저래?
아니 따라하는 게 아니었어.
아, 어.
원래 했던 거지, 뭐.
나는 타이밍이 맞았던 거지 그냥.
음, 음, 음.
그건 너의 말이고 사람들이 봤을 때 이제 따라한다.
그렇지, 그렇지.
이게 생 이게 문제인 거지 사실.
어,
백수도 잘랐잖아, 최근에.
맞아. 음, 그래서
음.
음, 음, 음.
근데 일단
뭐 그런 것도 없잖아.
잘생, 아니 걔는 잘생, 진짜 잘생겼어.
근데 잘 장발이 어울리려면 얼굴이 길어야 돼.
음.
재성이 얼굴처럼 이렇게 머리가 길면 되게 잘 어울려, 진짜.
잘 어울려요? 민혁이도 잘 어울리겠는데?
약간 말상들.
아? 남편?
나 말상이야?
어. 아니, 넌 두상 길잖아. 그러니까 긴 사람들이 되게 잘 어울려.
음, 나도 길어. 근데 길면 다음 펌을 하면 안 된대요.
숨겨진 얼굴이 있잖아.
음.
길면 다음 펌을
미안.
그리고 나처럼
하면 안 된대.
아, 진짜?
동글동글한 애들은 안 어울려.
아, 진짜?
엄청 안 어울려.
왜?
오.
얘는 짧게 가야 돼. 이게 딱 이게 딱 투블럭 이렇게.
어, 어, 완전 짧게 투블럭이 제일 잘 어울리는 머리인데 그냥
오.
넓어야 돼.
그냥 진짜 해보고 싶어서 약간 버킷리스트 느낌으로.
오. 하면 돼, 해보면 되지.
어, 그래서 지금
나는 근데 괜찮은데?
음, 그치 뭐든 할 수 있지.
하는데 이제 오, 오지라퍼, 그렇지. 근데 오지라퍼들이 정말 모두가 얘기를 하니까.
어. 그래서 이제 문제가 이제 어저께 전하면서 대두된 문제가 뭐냐면
아,
응,
이 외모에 대한 큰 변화는 결혼을 한 이상 배우자의 동의를 필요로 한다.
응, 응. 어, 그거 무조건 맞는 얘기지.
그치.
그렇지.
그래서 그 이, 그럼 이제 희경이 얘기 들어봐야지.
동의가 있었나요?
근데 버킷리스트라고 하니까.
아, 아,
솔직히
이해심 많은
그, 그, 다 떼고, 다
어
여자.
떼고.
아니 통보였지. 나는 통보였어.
아, 나 기르겠다.
아,
근데 뭐 괜찮다 해가지고 나도 물론 당연히 크게 반대했으면은 안
응, 응,
음,
했을 것 같아.
음.
근데 이제
사실 크게 반대할 이유는 또 없긴 해. 본인이 괜찮다고 하면.
음? 그래요?
응, 길러봐.
나 길러봐?
아, 너도 좀 괜찮을 것 같아.
수염 기른다 그러면요?
수염이요?
거봐, 거봐, 그렇다니까. 그러니까 괜찮을 것 같으니까 그런 얘기 하는 거야.
수염이요? 아니, 수염은 조금 지저분해서 싫어.
머리도 지저분할 수 있지 않아?
그럴 수 있지.
아니,
머리 지저분해.
그렇게 느낄 수 있지.
맞아.
수염을 기르면 뭘 먹다가도 흘리거나 이러잖아.
음. 이것도 풀고 먹으면 라면에 머리카락이 들어가는 거야, 이거.
너무 싫어. 조심하면 되지.
내가
여자들 머리 다 긴데 잘 먹지.
아, 그건 맞지.
그럼.
음, 맞아. 그치.
근데 이제 뭐 상호간에 그 양가에 하- 합의가 있으면
음.
아, 그리고 어쨌든 내가 회사를 안 다니니까
상관없다. 응,
음.
그게 되게 큰 포인트지.
응, 응. 아, 그것도 맞아.
아, 근데 어, 어떻게 길러야 돼?
음.
그러니까 기르는 과정에서 어떤 식으로 잘라야, 어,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자르면서 해야 쭉쭉
거지존.
아, 그 유튜버들 나도 진짜 다 많이 봤는데 그냥 보통 버터라 아니면 파마하고 그러니까 가르마 파마 해가지고
길러? 음. 어.
음, 음,
그대로 이제 쭉 기르는 거. 근데 장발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돈을 아끼기 위함이 또 있거든.
아, 음,
음.
근데 파마 비용이 한 번에 십만 원 정도 보통 든단 말이야.
어,
음,
근데 그거를 한 세 달에 한 번씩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머리 자르는
음,
그치, 그치.
돈이랑 똑같은 거야. 또이또이인 거야.
음.
맞네.
그래서 그냥 이제 기르는 나같이 애매하게 기르는 애들은 다 모자로 버티지. 모자로 버티다가 이제 어느 정도 길이가 되면 좀 풀고.
아,
자연 곱슬.
곱슬? 자연 바 아니 나도 파마한 거야.
파마한 거예요?
네, 아, 두 번 했어.
아, 그러네. 파마도 해야 되네.
음. 그리고 이렇게 뭐 나처럼 머리띠 하는 남자는 못 본 것 같아.
근데 어차피 파마하니까.
응, 응, 응.
어,
근데 답답해서 그렇지.
어 답답해서.
안 하는 사람,
맞아.
그러니까 아,
아니,
뭐라고?
말해 말해.
안 하는 사람 못 본 게 아니고 안 하는 거예요.
아, 장발 자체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아니 근데 내가 요즘 학교를 어쨌든 때문에 신촌에 자주 가잖아.
아, 인정, 인정. 맞네, 맞네.
그러니까 그 눈에는 그 눈 사람만 보여. 그러니까
아, 동족들.
맞아, 맞아.
장발이 너무 많이 보여. 약간 나도 포함이지만 진짜 개나 소나 다 장발을 하는구나. 내가
요즘 많아.
음, 맞아.
내가 그 개나 소나지만. 근데 이제 걔네들 머리 보면 이렇게 머리띠 한 사람은 없는 거지.
아예 때문에. 음,
그래서 내가 머리띠 한 사람 없다는 거지.
음, 없지, 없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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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은 이제 약간 그런 거잖아. 좀 그 무슨 컷이라 그러더라. 이렇게 이렇게 내리는 거, 약간 옆으로 넘기는 어, 그렇게 넘기니까.
리프컷. 어, 리프컷. 예, 그렇죠. 나도 그걸 하고 싶었어.
음.
근데 얼굴 살이 너무 많아서 뭘, 뭘 해도 안 어울려.
그리고 넌 염색을 해야 돼.
염색?
음, 음.
그래요?
염색은 머리 상하니까 굳이 약간.
그치. 검은 톤이랑 지금 얼굴 색이 안 어울려요.
음.
왜?
그거 보면 알아?
딱 보면, 음,
너 이번에 맨날 검은 옷 사다가 이번에 한번 싹 약간 진한 초록색을 사봤거든?
음, 음.
너무 잘 어울려서
음, 음,
진짜.
약간 재밌었어.
음. 음.
퍼스널 컬러.
했어?
뭔가,
퍼스널 컬러?
안, 안 했어.
음,
근데 그냥 대충.
한번 해봐.
음. 근데 와이프 눈이 거의 맞아요.
아, 음, 음, 맞아.
음.
음, 맞아.
아니, 검은 머리는 아니지 않아요? 좀 더 잘 어울리는 머리가 있지 않을까?
잘 몰라.
아니, 원래 자연 모발 색깔이 제일 잘 어울리는 거래.
그래요?
염색 안 한 거잖아.
음,
음, 안 한 거죠.
근데 얘는 진짜 검정색이다.
진짜 완전 그 검은.
음, 음, 완전 검은.
응.
아, 그거보다는 요즘에 이제 아까 그 그루밍이라고 하잖아요.
음,
어.
그루밍에 관련된 산업이 엄청 많은데 그 중에 뭐냐 컨설턴트 컨설턴팅 해주는 사업이 엄청 많아요.
응, 응,
음.
그러니까 우리가 했던 그 퍼스널 컬러도 그중 하나고, 근데 퍼스널 컬러는 옛날부터 너무 많았고
음.
응,
요즘에 personal hair, personal fit, 그다음에 또 뭐 있지?
응, 응.
Personal hair, personal fit, personal 메이크업.
이렇게 해서 좀 세분화져서 제공하는 서비스가 엄청 많아졌어요.
누가 해줘요? 뭐 이렇게 신청해서 상담을 받는 거야?
어, 어, 그치, 그치. 그 거기 회사들을 이제 하는 사람들 컨설턴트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냐면 자라에서 디렉팅을 한다든지 뭐 헤어 메이크 그 보통 헤어샵에서 해, 그 퍼스널 헤어는 하거든요.
응. 음.
근데 거기서 뭐 한다든지 그래서 메이 퍼스널 헤어는 어디 이제 미용실로 가서 샵에 가거나 아니면 컨설턴트가 얘를 데리고 어울리는 머리를 가장 잘하는 헤어샵으로 가나, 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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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알려줘요. 그러니까 한 개 하는 게 아니고 너는 어떤 머리 스타일이 어울리고 어떤 식으로 염색을 하는 게 좋고 이 옷을 골라주는 건 동행 쇼핑을 가요.
음. 음. 음.
음.
동행 쇼핑을 가요.
동성인가요?
아니요? 그러니까 그 여자든 남자든 고를 수 있는데 보통 남자는 여자를 고르고 여자는 여자를 고르 그러니까 여자도 여자를 많이 고르는 게 보통 여자들이 많아요.
어. 이거 flirting?
응? 이게 왜 flirting이에요? 아, 저 아직 안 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
음. 근데 가서 동행 쇼핑을 하는데 어, 한 번, 어, 한 번에 십오만 원.
사람이 필요한 거지.
아, 근데 좀, 좀 싫을 것 같은데. 직업 정신이면 괜찮나?
그니
직업 정신으로 가는 거지.
그치, 직업 정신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일 대일이죠.
일 대일이잖아, 완전히. 그렇다고 진짜 딱 쇼핑에 관한 얘기만 하려나?
그렇지.
그렇지 않을까요? 그 얘기 말고 또 무슨 얘기를 하죠?
어. 뭐 이름이 뭐예요?
전 너무 하기 싫은데요. 하루 몇 시간이지? 한 가서 세 벌 정도를 해줘요. 뭐,
세 벌에 십오만 원? 돈, 내 돈을 들여서 쇼핑도 해야 되고, 그 사람 부르는 가격 <gasps> 너무 비싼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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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인건비니까 그, 그 사람들 나는 내 생각엔 인건비 입장에서 보면 그 사람들은 그냥 출장비 받고 조금밖에 안 받는 건데?
음, 이거 필요해요. 음. 맞아. 음.
그런가?
거의 안 받는 건데?
근데 차라리 옷을 내가 하나 더 골라가지고 실패해가지고 십오만 원 <laughs> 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거야. 음, 그 관점이야. 음.
음, 그치.
이게 남자들이 그래요.
아, 근데, 아,
여자들은 아무리 다른 사람이 넌 이게 어울려, 넌 이게 예뻐 해도 자기가 예쁜 걸 사요.
맞아, 맞아.
남자들은 줏대가 없어서 그런 거에서 이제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거 나는 시간이 없어, 돈은 있어.
어, 어, 어.
근데 이 예쁘, 이 잘 입고 싶어. 그럼 그걸 신청하는 거죠.
공부를 좀 차라리 하는 게.
음, 공부할 시간도 없고 감각도 없는 거예요.
아니 공부, 하, 그치 공부를 안 했겠나 이거지
아,
음.
약간 뭔가
어, 봐도 모르겠고.
근데 이건 진짜 감각인 건가
어, 그치. 어,
맞아,
보다.
맞아.
감각이야.
맞아.
그래서 거기에 <laughs> 설명 저기 조사를 했거든.
감각인 거야.
제가 하려고 조사한 게 아니고 퍼스널 컬러 그 앱 만들고 있으니까 조사를 하려고 하면 거기 보면 <laughs> 아이티 개발, 아이티, 아이티 종사, 뭐 회계, 그러니까 남자들 직업군.
응, 응, 응.
거의 그러니까 잘 그런 걸 안 꾸미고 다니는 직업군으로 순위가 쫙 정렬돼 있어요.
아, 아.
근데 그런 사람들이 그런 걸 받으러 와?
그렇대.
한대? 음.
리뷰도 엄청 많아. before after 이런 거.
어때요? 확실히 달라요?
음, 달라요. 그러니까 before가 너무 최악이야.
아, 근데 그냥 평균만 돼도 안 할 것 같긴 해.
<laughs> 너무 최악이야. 아, 그쵸. 평균은 안 하죠.
어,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오는 거야. 예를 들면 검은 걸로 저 거의 도배.
맞아.
그것도 이제 검은 걸로 도배인데 약간 어떤 도배냐면은 약간 요 올라와 있고, 음, 기장이 짧고 그러니까 핏도 안 맞고 색상도 무채색이야.
아하, 핏이 안 예쁘구나. 응. 옷을 얼마나 몇 년 동안 안 샀다는 얘기야.
아니죠. 이거 오해하는, 제가 그런 사람이었는데 옷을 안 사잖아요.
어.
같은 색깔 같은 옷을 여러 개 사요.
근데 이렇게 많이 해.
음, 땀나니까.
어.
음.
그런 거지.
근데 약간 재성이도 이번에 지난주 토요일에 봤는데 스타일이 많이 바뀌어져가지고 사람들이 막 놀라고 그랬었어.
응. 완전, 완전 요즘 사람이요. 어.
음.
바지도 카고 바지 쫙 긴 거 해가지고.
깜짝 놀랬어.
아, 근데 그거 원래 있었던 바지야 그게.
근데 입고 다니는 꼴을 못 봤어, 그치?
아니면 매칭을 예쁘게 했나, 그날?
아, 그건 맞지.
약간 그
그치, 남방에.
아, 오버핏으로.
오버핏의 그 남방 입고 했으니까.
맞아.
하여튼 그래서 그런 사업이 있는데 퍼슨핏은 동행, 동행을 해서 두 벌, 세 벌 이렇게 맞추는 거고 심지어 제 방문율이 되게 높아요.
어, 만족도가 있었다는 뜻이네.
음, 신기하지?
그리고 나는 이거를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알 것 같아.
어떤, 어떤?
음.
어떤 사람이냐면, 어, 뭔가,
어.
여자친구 없어.
맞아.
아, 그치.
근데 사실 필요해.
공통점이지. 아, 그리고 여자친구 있는 상태에서 그 동행 쇼핑을 못 해요.
여자친구.
왜냐면 여자랑 같이 가는 거니까.
그럼, 당연하지.
근데 애초에 옷을 살 이유가 없잖아. 그러니까 내가 연애를 안 하면, 안 하고 누군가를 만나지 않으면.
그것, 그뿐 이게 어떤,
연애를 하고 싶어서 살 수도
아, 그치, 그치. 아,
아니, 하고 싶어서 한다기보다는,
있지 않을까?
응.
그 사람이랑 동행 동행 쇼핑하는 사람이랑.
그러니까 이게 관리를, 관리, 이게 옷도 관리 영역이 하나가 들어가가지고, 그 관리 영역 하나라서 어떤 사람을 미팅을 하든가 했을 때 무채색으로 입고
이게 문제, 이게 문제가 된다니까.
아, 맞아.
가는 것보다 잘 꾸며서 가는 게 아니라 이번에 외주할 때도, 그러니까 그런 미팅이나 이런 거 갔을 때 그게 좀 필요한 거지.
훨씬 중요하지. 음, 포스가 좀 있어.
음.
음, 맞아요.
옷을 잘 입으면.
요즘 구독 서비스 같은 것도 있지 않아? 한 달에 한 번씩 옷 보내주고.
옷구도 있어. 그거가 남자, 그것도 남자 서비스가 진짜 많은데, 그게 세 개를 보내줘요.
응,
그러니까 사진 찍어서 보내주고, 해서 그 어울리는 거 세 개를 딱 보내주고, 나머지 두 개를 반품하는 거예요.
응.
어, 음.
아, 하나만 사라?
그러니까 그게 저, 가격은 정해져 있어.
아, 구독이니까?
음.
아.
그래서 보내주고, 이게 두 개는 반품. 그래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음, 뭐, 입어볼 수가 있는 거네?
그래서 그거 하는 거야. 음. 그다음에 그 코디네이터 선택할 수 있어요. 근데 진짜 그 회사에 그 코디네이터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요런 시장이 되게 되게 발달돼 있어요.
음, 어, 음,
그 남자들도 약간 화장품 이런 것도 퍼스널 메이크업 해가지고 남자들 메이크업 어떻게 하는지도 알려주고.
아, 너무 너무 발전됐어.
어, 화장? 근데 화장은 됐고, 그냥 선크림이나 잘 발랐으면 좋겠어, 난 솔직히.
근- 근데 이게 욕심이 생긴다?
뭐가?
선크림을 이제 잘 바르게 되었어요.
응.
그럼 뭔가 하나씩 이제 생긴 욕심이 생겨요.
맞아. 아,
어.
음, 너무
조금씩 하다 보면 더 생기는 것 같아.
음.
시커매졌어. 진짜 너무 탔어.
근데 선크림은 근데 겨, 여름이든 겨울이든 무조건 바르는 건 맞긴 해.
맞아.
사실 이것도 발라야 된대.
귀찮아.
여기 실내등도.
그 다 발라야지.
음.
근데 남자들은 기본 세팅이 귀찮다 아니야?
발라야지. 귀찮지. 왜냐 옆에 짝이 있잖아.
나중에 이렇게 더직, 더덕더덕 김이 이렇게 나세요, 그럼 혼자.
이미 났어요.
아,
요거 다 뒤집으려면 한 팔십 들어요.
진짜 못 살아, 진짜로.
괜찮아. 나도 평생 안 발랐어.
너는 없잖아.
아니, 근데 솔직히 뭐 이스라엘 출장 이런 때를 가면 발라야 되잖아.
가야지. 양산 쓰고 다녀야지.
그런 때는 발라야지.
어, 여름휴가 가면 발라야 되잖아. 난 그럴 때도 안 바르는 게 너무.
저는 회사에서 양산 쓰고 다녀요.
그건 좀 과해.
아니, 나는 괜찮아. 나는, 나는, 나도,
어, 가, 그래도 해야 돼,
광,
아, 이해돼.
진짜.
광수 광수.
이해돼.
아, 진짜 해야 된다니까?
아니, 요즘, 요즘에 약간 자기를 아끼는 거지.
나도 이해해.
맞아.
어.
맞아.
세월을 아끼는 거예요. 이거 나 이거 몇백만 원어치 행동이에요.
어, 나도 좀 들고 다니고 싶었어 사실.
아니, 아까도 비타민을 몇 개를 먹는지 진짜 훌륭해요.
근데 용기가 안 났어.
비타민을 먹어야지. 뭐 몇 개 안 먹어?
맞아, 맞아.
아, 나 많이 먹어.
많이 먹지.
음.
챙겨 드세요, 챙겨 드세요.
나만 안 먹네. 어.
퍼스널 비타민도 있어요.
아, 아, 알약 이렇게 해가지고,
그 건강검진 결과로. 어, 아니야. 어, 주는 거.
근데 나는 약간 지금 우리가 나누는 모든 대화의 주제들이 어떻게 보면 약간 트렌딩한 것?
어, 맞아. 어,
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게 약간 주변 환경으로부터 이런 정보들이 습득이 되고 또 그런 사람들이 하는 걸 보면서 얘기가 되는데 이게 되게 주변의 환경을 많이 받는 게 어 뭐지?
어, 어, 어. 음, 음.
또 내 주변이 어떤 회사이냐에 따라 되게 다른 것 같아. 예를 들어 나는 스타트업을 다녔었고 대기업도 다녔고 외국 회사도 다녔고 외국계도 다녀봤는데 약간 그 각 회사를 다닐 때마다 나 내가 생각하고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가치나 대화나 약간 이런 것들도 다 달랐거든.
회사? 어, 음, 음, 음,
그래서
음.
음.
재성이도 지금 이렇게 되게 관심 있게 된 게 난 스타트업 다닌 이후라고 생각해.
나 스타트업 다닌 적이 없어.
아니 어쨌든 아니 그래 그래 개발자 어
<laughs> 약간 대화가 너무 안 되는데?
어.
개발자들과 얘기를 개발자가 되고 나서 내 말은
그러니까 이 이엔에프피들이 헛다리 전문가예요.
아니 야 근데 이거는 헛다리는 아니지.
아니, 아니, 근데 나도 인정하는 부분인 게 나도
어.
음.
이전에 회사 다닐 때는 괜찮았는데 지금 회사 다니고 완전 이제 완전 촬영하고 이렇게 바뀌고 나서는 주변 사람도 완전 편하게 입거든요?
음.
음.
치마 이런 거 잘 안 입고 가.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아이티 업계는 말씀드린 대로 쇼핑몰 그 쇼- 동행 쇼핑 리스트 일 순위 있을 만큼 신경을 안 쓰는 도메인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어쨌든 상황이 그런 환경이 오빠를 만든 거잖아.
그러니까 저렇게는 되고 싶지
그 얘기 아니에요?
어.
않다. <laughs> 저렇게 되고, 저렇게는 되고 싶지 않다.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그래 너가 게- 너가
저 사람처럼 되고 싶지
아,
네가 스타트업은 아니지만 어쨌든 회사에서 아이티 일을 하잖아.
않다. 그러니까 아이티는 패션 쪽에서는 진짜 동떨어진 분야야. 그 개발자 패션 이렇게 검색해 보잖아요.
어. 나 궁금해. 개발 한번 찾아봐봐.
개발자 패션이라고 그 밈이 나와요. 그 백팩 메고 체크 남방에
뭔데, 뭔데? 어. 오빠 아니에요?
어.
그 청바 그 뭐 그 전에 나였지.
오빠 아니에요. 오빠, 어, 맞아.
전에 해야지. 어.
재성이야? 오빠 아니야.
아.
나는 괜찮은데 왜?
그 이거는 좀 괜찮게 나온 거고 우리나라 밈인데 이게, 이게 요런 거지, 요런 거.
이게 너무 스타일리시한데?
아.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면접.
이, 이 느낌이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최근에 이 남방을 살려고 하는 거야.
어, 어.
이상한 이 이상한 호랑나비 같은 나, 어, 남방을.
<laughs> 아, 이 체크무늬 공대생 남방.
그래서 내가 내려놔 그랬잖아.
아.
그러니까 이-
아니야, 괜찮아.
아니 그게 잠깐 괜찮아 보일 수 있는데 다시 보면 또
와이프 눈이 제일 잘 맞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거 이게 이거예요. 그래도 개발자들이 많이 발전한 건데 원래
어, 맞아, 맞아, 맞아.
저 한재성이다.
많이 봤지?
이거야. 어,
아 이거 완전
한재성 옷.
이건데 그나마
성지다.
아, 이거를 설명해줘야지.
발전한 게 이로 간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체크 그 무채색 책 그 무채색 무채색인데 명도가 다른
그거나 그거나.
큼직큼직한.
명도가
아니 이게
어.
다른
왜냐면 부모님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아, 진짜?
깔끔하니까
뭔가 색깔도 들어가고 깔끔하고.
스타일 입는
이게 본인은 깔 어.
그치?
것처럼 페이크.
그래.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요거는 지금 보여지면 마네킹이 몸이 좋아요. 근데 개발자들은 대체적으로 몸이 안 좋아요.
아 그치 그치 맞아.
아니야, 이거는 내가 대학교 일 학년 때 선배들이 많이 입던 스타일. 그러니까 좀 올드한 거지.
어.
그치? 그러니까 이게 만약 이 상태로 배가 나오잖아요. 이거 등고선이 되는 거예요.
등고선이 됐네.
몸이 중요하네.
몸이 중요해요.
아주 적절한 비유였습니다.
이 옷걸이가 중요해요. 옷걸이.
근데 골든 바지도 이쁜 사람이 입으면 또 잘 어울려.
어. 맞아. 골든 바지 예쁘면 예뻐.
아니지. 골든도 예쁜 핏이 있다고.
스타일리시.
그러니까 봐봐, 이게, 이게 특징, 개발자들의 특징이 뭐냐면 허벅지가 두꺼워요.
어.
배가 나오고 엉덩이가 크고.
아, 많이 앉아 있어서?
아니 개발자 특징이 아니라 모든.
야, 이거 개발자들의 사,
음.
개발자 몸을 지금.
사과해.
왜 내가 개발자인데 왜?
<laughs>
사과하라고.
아니 왜냐면 골든 바지가 왜냐면 이게 호리호리한 사람이 입어야 되는 게
어.
맞아.
허벅지가 두껍잖아? 골든 곡선이 이게 벌어졌다가 이게 뭐예요?
어. 아, 골든 안 돼.
어, 이게 안 돼요.
아, 그러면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 돼.
안 돼.
그럼 얘네들은 민무늬가 나. 차라리 민무늬가 낫고 찢어져서 시선 분산시키는 게 이게,
늘어나는구나.
진짜 웃기다.
이게 순두부라니까, 순두부.
패션 알지도 못하는 것들.
하여튼 그리고 요것도 몸이 호리호리하니까 어울리는 거지 이게 배가 나오잖아요?
오빠처럼 찢어진 바지. 음.
그럼 이게, 이게 걸쳐서 이게 오다가 여, 여기만 잠기고 여기는 걸쳐 있다니까?
어, 쉽지 않아. 알고 싶지 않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laughs> 진짜 알고
음.
그렇게까지.
싶지 않아.
<laughs> 개발자는 알아서 패션.
하여튼 그렇죠. 그리고 요즘에 바지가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야. 여기, 여기.
아니야. 아니, 이거 안 예쁘고, 오빠 약간 그때 이런 거 입었잖아. 이런 느낌 이쁘잖아.
그쵸, 그쵸.
넌 개,
요즘에 이제 좀 펌퍼짐하게 오버핏으로 많이
어.
넌 개발자 만나지 마라.
입으니까.
너네가 넌 개발자 만나면 안 돼.
선율 등절.
알았지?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개발자들이 이제 패션 최악의 대명사인데 키보드 여기 코딩 있어.
키보드잖아, 키보드.
아 진짜 짜증나.
오, 지긋지긋해.
이거. 아 이거 진짜.
야, 야, 그러니까 재성이가 지금 패션을 논하고
옷에다가
아니 이거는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버리,
있으니까.
집에서 입는 옷이니까.
버릴 수가 없어서 집에서 이거 아이, 아이맵이야 이거.
어.
아이맵.
아 아니 뭐 뭔, 뭔 뜻인지는 아는데 약간 이거 자기들이 뭔가 스타일리시한 것처럼, 그러니까 자기 약간 트렌디한 것처럼 보이는데 그냥 자기 그냥
어, 컨퍼런스 참여해서 이제 이거? 야, 나 이거 집에 잠잘 때 입는 거야.
잠옷 입고 나온 거야. 맞지?
음.
응.
음, 그러니까 이게 아, 버리기는 아깝잖아요.
응.
음.
밖에서는 절대 안 입어요.
음.
아 아무튼 이렇게 자기 개발자다 이렇게 티내는 것들 별로야.
근데 관심이 없었다가 그래도 관리하는 건 나는 되게 긍정적으로 본다.
어, 맞아.
음.